여러분들이 백석대학교 본부동 5층 가상증강현실 체험센터에서 같이 체험해 보시게 될 장비로는 버툭스 옴니라는 것이 있습니다. 버툭스 옴니는 가상 증강현실을 보다 더 현실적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해주는 장비로서 가상현실 세계를 시각적으로 구현하는 head mount device인 오큘러스 리프트, 신체 동작의 움직임을 결합해서 오큘러스 리프트와 함께 사용할 때 가상현실 세계를 보다 더 실감나게 체험할 수 있도록 해주는 장치입니다. 이 버텍스 옴니는 360도 전 방향으로 제자리에서 걷거나 달리는 등 다양한 움직임이 구현 가능해서 허리에 달린 스트랩과 전용 신발을 통해서 안정성과 기능성을 높인 것입니다. 가상현실이란 한 환경이나 상황을 컴퓨터로 만들어서 그것을 가상현실을 사용하는 사람이 마치 실제 주변 환경과 상호작용하고 있는 것처럼 만들어주는 인간과 컴퓨터 사이의 인터페이스를 가상현실이라고 말합니다. 가상현실이 주목받기 시작하자 오큘러스 리프트와 같은 가상현실 체험기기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게 되었죠. 버텍스 옴니 경우에는 가상현실을 시각적으로 즐기는 것만 그치지 않고 전신을 사용해서 가상현실에서 직접 걷고 뛰는 등 실제로 움직임을 구현해서 가상현실을 보다 더 현실적으로 느끼게 해주는 혁신적인 기기로 IT 분야에서는 최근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버툭스는 그 설립자 잔 지오트겔룩과 버툭스 옴니 개발팀이 2013년 6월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으로 유명한 킥스타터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모금을 시작했었습니다. 버툭스 옴니가 초기 목표 금액이었던 15만 달러, 약 1억 6천만 원을 훨씬 뛰어넘는 약 110만 달러, 약 11억 4천만 원과 투자자 3,000명 이상을 모으는 데 성공했고, 크라우드 펀딩 자금 외에 주요 투자자로부터 총 300만 달러, 31억 원의 자금 조달을 이뤘죠. 개발자 버전은 300만 달러, 예약 주문 가격은 500달러, 약 50만 원 정도로 2014년 4월 8일부터 홈페이지를 통해서 예약 주문을 받게 되었죠. 일반 소비자 버전은 2014년 9월경 출시되어서 발송될 예정이었습니다. 버툭스 옴니는 12세 이하 어린이에게는 권장하지 않으며 옴니를 사용할 수 있는 최대 체중은 130kg, 신장은 142에서 195cm 사이. 버툭스 옴니 공식 홈페이지에서 버툭스 옴니 트레이드밀은 오큘러스 리프트 게임 컨트롤러입니다. 버툭스 옴니는 적용 범위가 다양할 수 있고 다양하게 활용되어질 수 있지만 주로 쓰이는 분야는 게임이죠. 키보드 인풋을 사용하는 어떤 PC라도 함께 사용이 가능하죠. 오큘러스 리프트나 다른 head mount display에서는 필수적이죠. 플레이어가 실제로 1인칭으로 움직여서 진행되어지는 게임들, 특히 액션 게임이나 FPS 같은 1인칭 슈팅 게임들은 모두 옴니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제품의 구성에 따라서 블루투스를 포함시키기도 하고 모바일 기기나 PC와 직접 무선으로 호환 가능하게 해서 더 다양한 가상현실을 체험할 수 있게 되었고, 입을 수 있는 의상을 통해서 훨씬 더 자유스러운 액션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 트레이드밀은 최신 기종 옴니 원 프로토타입이 만들어져서 직접 뛰고 움직이면서 건강과 운동도 그 하나의 스포츠로 빼놓을 수 없는 목적이 되었어요. 실제 버툭스 옴니 위에서 걷기, 뛰기, 쭈그려 앉기, 또 다양한 모션 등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신이 좋아하는 게임을 즐기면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고, 게임을 통한 간접적인 운동 외에도 자신이 원하는 가상현실을 배경으로 움직임을 구현할 수 있어서 운동 그 자체 목적만으로도 이용이 가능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트레이드밀입니다. 버툭스 옴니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옴니의 소프트웨어에서 이동 거리와 소모한 칼로리를 계산하는 기능을 넣어서 버툭스 옴니 트레이드밀을 또 옴니 원 프로토타입을 이용해서 실험을 해보았고, 옴니를 이용해서 1시간 동안 강도 높은 움직임으로 게임을 플레이했다면 3에서 3.5마일 정도를 뛴 것 같은 효과, 약 350에서 400칼로리를 소모한 것 같은 효과가 있다고 밝혔어요. 나사 제트 엔진 추진 연구소 휴먼 인터페이스 그룹은 오큘러스 리프트와 버툭스 옴니를 이용해서 화성 virtual tourism 가상현실 여행 실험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화성의 표면과 지형을 직접 탐사하는 데 그치지 않고 큐리오시티 로버 역할을 대신해서 큐리오시티가 바라보는 관점에서 화성의 접근 촬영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현재는 오큘러스 리프트나 버툭스 옴니 같은 가상현실 기기들을 이용한 우주탐사와 바다여행 구현의 상용화에 대해서 긍정적인 전망이 제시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버툭스 옴니는 움직임을 구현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또한 다양한 훈련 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버툭스 옴니의 최대 강점에 맞는 연습을 필요로 하고, 실제로 구현하기 쉽지 않은 군사훈련, 비행기 조종, 각종 훈련, 시뮬레이션 효과에서 상당히 많은 영향을 주며 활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오큘러스 리프트나 다른 head mount display 등을 이용해서 시각적으로만 가상현실을 체험할 수 있었지만, 버툭스 옴니 덕택에 사용자의 움직임까지 가상현실에 녹아낼 수 있는 더 현실적인 가상현실의 체험이 가능해진 것이죠. 가상현실에서 바라보는 다양한 시선의 움직임을 직접 조작하는, 직접 운동하면서 뛰고 점프하고 뒷걸음질 치고 옆으로 좌로 움직이는 그 움직임을 일치시켜서 인지 부조화를 없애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모든 가상현실 기기의 문제점 중 하나인 사이버 멀미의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사이버 멀미를 해결하고 인지 부조화를 없애고 시선과 동일한 가상현실 속에서 뛰고 점프하고 좌로 움직이고 우로 움직이고 앉고 점프하는 것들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운동력 향상에 상당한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죠. 버툭스 옴니를 이용해서 운동을 하면서 게임을 하면서 실제와 같은 느낌으로 공간을 돌아다니기 때문에 그 운동 효과는 상당할 수 있죠. 그것이 버툭스 옴니의 큰 장점이죠. 일반 게임이나 일반 가상현실은 장시간 동안 똑같은 자세로 앉아서 고개만 돌리던가 손목을 돌려서 마우스만을 움직이던가 키보드만을 조작하는 것에 지나지 않지만, 이 버툭스 옴니는 더 실감나게 활동하면서 동시에 운동을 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다른 가상현실 기계에서 찾아볼 수 없는 실질적인 체력 강화에 육체가 부딪히며 움직이는 강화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버 멀미는 다양한 가상현실 기기에서 이 현실에 최근 가상현실 기기들이 직면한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사이버 멀미 문제는 버툭스 옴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그 문제점이 버툭스 옴니에서 훨씬 더 강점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이버 멀미를 일으키는 그 유발되는 원인으로 조작과 동시에 그래픽의 움직임이 지연되어지는 지연성의 문제, 고개만을 사정없이 회전시켜야 하는 어지러움증, 두 안경의 해상도, 그리고 가장 큰 원인으로 감각 불일치입니다. 감각 불일치의 경우는 몸은 움직이지 않고 시야만 움직이거나 고개만 돌려서 나타나는 그 어지러움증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시선과 포지션이 일치되지 않을 때 나타나는 감각 불일치 현상. 고개만 계속 돌려서 사정없이 가상세계를 쳐다봐야 되죠. 그런데 몸은 앞으로 갈 수 없고 뒤로 갈 수도 없는 제어가 안 되는 상황에서 몸이 굳어져 버리는 현상에서 어지러움증이 나타나거든요. 화살이 날아오는데 팔을 올려서 막아야 되는 것이 고개를 피해서 막아야 되는 것 때문에 현실과 맞지 않는 이질감이 나타납니다. 물건이 위에서 떨어질 때 고개를 숙여서 피해야 되는데 고개는 숙이지만 팔과 다리는 멈춰져 있는 상태에서 이질감이 나타날 수밖에 없죠. 물건이 떨어지면 팔과 다리, 몸통을 회전시키고 이동시키고 뛰고 점프하고 피해서 물건을 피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현상이 나타나니까 고개만 돌려야 하는 그 이질감 때문에 사이버 멀미가 나타나는 가장 큰 요소가 되어집니다.
많은 움직임이 필요로 되어지는 액션 게임이나 FPS 가상현실의 경우에 그 몸 동작에 대한 이질감은 더욱 심하게 나타나죠. 가상현실을 적응할 때 플레이어가 실제 현실과 가상현실을 접하는 과정에서 모두 시각과 관련되어 그에 대한 모션과 행동을 움직임을 통해서 나타내는 경우 가상현실의 현실성이 액션과 시각이 일치되어져야 되는 관계에서 이 문제를 완화시킬 수 있거나 일치되지 못하는 경우에 부적합한 사이버 멀미가 지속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런 옴니를 아파트 형태의 주거 공간에서 보편적으로 사용하게 될 경우엔 특히 우리나라 한국에서는 층간소음의 문제를 무시할 순 없죠. 버툭스 옴니는 아파트형 주거 공간에서 사용하시면 절대 안 되실 것입니다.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라든가 멀티플레이 온라인 롤플레잉 게임, MMORPG형 게임에서 다른 플레이어들과 함께 게임을 하는 멀티플레이형 게임, 1인칭 슈팅 게임인 FPS, First Person Shooter 게임에서 기존 전통적인 방식을 이용해서 게임을 플레이한 유저들과 옴니를 이용하는 플레이어들 간의 형평성 문제가 나타날 수밖에 없죠. 버툭스 옴니는 실감형, 실제 체험형 게임 방식인 관계로 1시간 이상 게임을 지속적으로 플레이하게 되면 체력 소모가 심하고 PC로 플레이하는 유저에 비해서 상당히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현실 체험은 대단한 성과를 이룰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적 장단점이 전혀 다른 차원이라는 말씀입니다.
버툭스 옴니는 버툭스 옴니 외에 버툭스 옴니 디렉셔널 트레이드밀이 버틱스 옴니 계열의 원조이고 유일한 제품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오스트리아 사이버리스사의 버추얼라이저가 출현하면서 버툭스 옴니의 경쟁 상대의 경쟁 업체가 되었습니다. 개발자 텅케이 케크맥은 사이버리스 회사를 설립하고 2014년 버추얼라이저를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이버리드 버추얼라이저 프로토타입 2 버추얼라이저의 기본적인 구성이나 구현 방식 등은 버툭스 옴니와 비슷하고 두 제품 사이에는 몇 가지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사이버리드 버추얼라이저의 장점은 조절 가능한 지지대가 있습니다. 버툭스 옴니는 지지대를 조절할 수 없기 때문에 걷기, 뛰기, 숙이기 등이 비교적 간단한 움직임만을 구현할 수가 있었지만 버추얼라이저는 조절 가능한 지지대를 개발해서 플레이어로 하여금 옴니에서 구현 불가능한 앉기, 눕기, 엎드리기, 옆으로 걷기, 점프 등 훨씬 더 복잡한 움직임도 구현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장점들이 결합된 버툭스 옴니 트레이드밀 최신 기종으로 옴니 1 프로토타입이 개발되어져서 등장하게 되었죠. 버툭스 옴니는 기기를 이용해서 전용 신발이 따로 필요한 그 반면에 버추얼라이저는 양말만 신고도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소음도 대폭 줄이고 동시에 편리성도 점차 높아졌습니다. 버툭스 옴니는 대략 30kg 정도의 무게를 가지고 있는데 비해서 버추얼라이저는 좀 더 무거운 45kg로 예상되고 있고 가격이나 다른 정보들도 확실하게 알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었죠. 최신 들어오는 옴니 1 프로토타입은 웅크림, 앉기, 오르기, 발차기 등의 움직임이 다양화되어지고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연구되어져서 만들어진 제품들입니다.
VR 어트랙션은 탑승 시뮬레이터, 자동차, 로봇, 놀이기구, 우주선 탐사 등의 경험을 제공해 줍니다. 에버랜드의 자이로 VR 경우에는 기존의 놀이기구에서 HMD를 추가하고 자동차 롤러코스터에 탑승하여 체험하는 방식의 VR 어트랙션을 선보였습니다. 굴삭기 등 위험한 탑승기구 자격증 취득이 가능한 가상훈련기기의 VR 어트랙션 활용도 가능합니다. 1919년 국내 비에넉스 VR은 와이어에 매달려 걷고 뛰고 나르는 역동적인 슈팅 VR 어트랙션을 개발했습니다. 공간이동형 시뮬레이터 경우엔 가로 세로 5m 이상의 공간에서 걸어 다닐 수 있는 다중 가상현실 체험을 가능하게 하고 모션 캡처, 옵티트랙을 사용해서 사용자 움직임과 위치 인식의 화면을 보여주는 형식으로 국내 가상군사훈련, 미국 보이드, 고스트버스터스, 호주의 좀비 VR, 제로 레이턴시 등이 유명합니다. 호주 좀비 VR 제로 레이턴시를 한번 유튜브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Because like we're moving down a hallway.